요즘 장맛비가 계속 내리다가 오늘은 소강 상태입니다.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녹음이 싱그럽습니다. 여긴 아주 분위기도 좋고, 장소가 삼이 자라기 아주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. 오늘은 하늘도 쾌청하고 대기질도 상당히 좋습니다. 바닥도 여기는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 아주 널찍한 게 삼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또 한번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. 이쪽에는 나무가 부러지면서 이렇게 숲이 엉망이 됐습니다. 한참을 수색을 하다가 지금 각구삼을 하나 만났습니다. 근데 삼이 각구인데 잎장이 상당히 큽니다. 아주 예쁘게 잘 생겼는데 아주 잎장이 상당히 큽니다. 이렇게 잎장이 크다는 거는 나이를 좀 먹었다는 겁니다. 이게 보통 각구들은 잎장이 좀 작은 편인데 얘는 다른 각구에 비해서 상당히 큽니다. 이게 3구, 4구대에서 나올 수 있는 잎장입니다. 그래서 요거 나이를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.
아, 건천에 살짝 묻혔는데, 아, 이게 이쪽 위쪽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네두가리를 했습니다. 아, 이게 여기가 경사면이다 보니까 자꾸 위에서 뭐 나뭇가지 같은 거 이런 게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, 아, 이쪽으로 계속 뻗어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눌리키다 보니까 이 밑에서 다시 싹을 틔웠어요. 예. 나이 배기는 맞는데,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싹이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 밑에 쪽으로다가 지금 싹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나이는 이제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지만은 대강 추정을 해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나 참 살으려고 그래도 여기 많이 노력을 한 삼이네요. 아, 삼은 비록 가꾸지만 아주 나이배기 삼입니다. 아, 나중에 또 한 10년 있다가 와 보겠습니다. 오늘도 상당히 날이 덥습니다. 이 강원도 쪽에 오늘 날씨가 34도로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. 비가 그친 뒤라서 습도도 상당히 높고, 아유, 오늘도 다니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상당히 덥고 습하고 그렇습니다. 아, 이럴 때 어디선가 4구짜리 하나가 탁 태어나서 오늘 고생했으니까 이거 가지고 하산해라 이러면 날아갈 것 같은데, 아, 이거 참 분위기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?
정글입니다. 정글. 여기는 도깨비 부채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그 돼지 목욕탕도 요 밑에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거 도깨비 부채가 또 요술을 부려가지고 어떻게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풀이 너무 커서 잘 보이질 않습니다. 이제 이번 7월달 한 중순 되면은 삼의 달이 빨갛게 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7월 한 20일경부터 8월 달에는 삼이 또 잘 보입니다. 네, 지금은 풀이 너무 웃자라서 삼이 있어도 찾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. 또 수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깨비 부채 꽃대입니다. 도깨비 부채 꽃대. 이쪽에는 또 산수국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. 이쪽은 산수국하고 도깨비 부채가 아주 숲을 꽉 메운 듯 합니다. 오가피도 보이고 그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여기 또 계곡물이 조금이나마 이렇게 또 흘러내려갑니다. 이쪽에는 곰치가 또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
아까 각구삼을 본 데에서 골을 한 5개 정도 넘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아, 여기도 자리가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데 완전 정글 아닙니까? 참, 아주 숲이 그냥 굉장히 우거졌습니다. 근데 분위기는 참 좋습니다. 뭐 분위기 좋은 데 거는 뭐 대부분 빠져나가고 그랬는데, 아, 찾아봐야지. 야, 완전 정글인데. 아, 저쪽에 삼이 하나 보입니다. 삼 입장이 보이는데, 자, 아, 삼구 같습니다. 삼구. 근데 달은 다 떨어졌네요. 아유, 산모기도 엄청납니다. 이야, 삼구네, 삼구. 아, 이쪽에 잎은 두 개는 모기가 뜯어먹은지 없고 달은 시집 갔습니다. 여기는 또 뭔 짐승이 이렇게 파다가 말았어요. 와, 분위기가 여기가 참 좋은데, 삼이 있어야 될 자리는 꼭 있어야 되는데 그 삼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은 그때가 문제인데요. 지금처럼 이렇게 삼이 나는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. 딱 이쪽이 분위기가 워낙 좋아서 제가 저쪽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이쪽 골짜기 쪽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 이렇게 하나 보여주시네요. 아유, 와, 이 모기가 장난이 아니게 덤빕니다. 비가 오고 나니까. 아, 이거 제가 선풍기 부채를 좀 붙이느냐고 소음이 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모기가 말도 못하게 덤빕니다 지금. 이 삼도 지금 누웠어요. 여기가 뭐 큰 경사도도 아니고 그런데 이게 이제 아마 짐승들이 다니면서 이렇게 밟아가지고 이쪽으로다가 누운 것 같습니다. 이 원래는 이쪽에 뿌리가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누웠습니다. 이것도 삼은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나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유, 모기가 왜 이렇게 덤비냐. 아, 이상하게 이렇게 아, 나이는 어리네요. 여기가 몸통인데 내도가 그렇게 안 나왔어요. 아, 좋다 말았습니다. 아, 그냥 묻어놓고 갑니다. 아이고, 잘 자라라.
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, 저기 올라오느냐고 혼났네요. 가팔라 가지고. 여기가 정상 등산로입니다. 아, 오늘은 비가 그친 뒤라서 아주 습도도 높고 날씨도 덥고 그런 가운데 그래도 삼이라는 자체를 두 뿌리씩이나 봤습니다. 아, 이게 산행을 오랜 시간 이렇게 하면서 오엽을 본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보이는 날은 아주 뭐 잘 보이는 날도 있습니다만 오엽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아무리 나이가 어리더라도 이 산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. 아무쪼록 더욱 분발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삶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 자연의 소리가 들리십니까? 예, 지금 하산길에 삼구를 또 봤습니다. 아유, 참 고맙습니다. 아이, 삼구를 이렇게 또 보여주시니. 근데 뭐 가져갈 수 있는 거래야지 뭐. 어리면 또 묻어두고 가야지.